<laughs> 코트님 반갑습니다. 저 노래 시키러 오신 거예요? 노래 들려주시러 오신 거예요? 헐, 축가 불러드린다고! 감사해요, 코트님. 아, 진짜 불러주시려나 봐. 감사합니다. 아, 게이드! 나 그날 1000개 쌌어. 아, 정말로 제 정신이 없었는데 코트님 역시 따봉이십니다. <laughs> 노래 그럼 들어가면 돼요? 우리 코트님 방송에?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그때 그 축가 부탁이 왔었는데 왜 못했냐면 그때는 복귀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뭐 그때 감이 없었어요. 지금 하시면 무조건 축가 각이죠. 무조건 축가하죠.
와, 다시 할까요?
근데 그때는 이제 좀 그랬습니다. 축가를 못 불러드려서 너무 아쉬우니까 그러면 다음 결혼식 때 제가 축가 불러드리는 거 어떨까요?
콜.
아, 장난입니다. 장난입니다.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
저는 콜.
아, <laughs> 예, 장난이고. 선 넘네. 아이, 장난이지. 자, 제가 불러드릴 노래 사실 저는 진짜 이 노래 축가로 정말 많이 불렀었는데 불러드리겠습니다.
아, 뭐야.
에코 없이, 에코 없이 갑니다. 너무 축하합니다.
감사해요.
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
뭐야.
상처 입은 마음은 너의 꿈마저 그늘을 드리워도 기억해줘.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걸.
오.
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리.
진짜 너무 잘하신다.
너와 함께 걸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기억할게. 너 하나만으로 눈이 부시던 그날의 세상을 때로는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네 곁에 있을게. 캄캄한 밤 길을 잃고 헤매도 우리 두 사람 서로의 등불이 되어주리. 자, 여기까지 부르고 정말 내가 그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라서 뭔가 이렇게 좀 부담이 돼가지고 고사했는데 아무래도 뭐 실제로 만난 적은 없었습니다만은 우리 태림이도 그러고 나래 씨도 그러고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사랑을 지켜온 그 커플 아니겠습니까?
감사합니다. 맞아요.
이제는 부부 사이인데 정말 잘 끝까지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진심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그 인사 듣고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. 울어? 뭐야? 나도 눈물 날. 전 눈물 흘리지 않고요. 자, 마이크 넘길게요. 뿅.
일단 너무너무 감사하고, 사실 제가 결혼식 때문에 정말 너무 바빴는데 사실 결혼식이 조금 너무 어수선했었거든요. 근데 코트님 노래 들으니까 그때 생각도 다시 나고 사실 좀 힘든 게 좀 많이 있는데 태림이랑 잘 결혼 마무리 짓고 <laughs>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마워요. 다음에 나중에 만나서 커피 한잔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좋지. 커피 한 잔 좋지. 아, 갈게.
감사합니다.
안녕. 뭐야.
<laughs>
막 우니까 막 그러네. 아, 나 이제 축가 해줄 걸. 아, 씨. 병신 멍청한 새끼. 축가 했어야 됐어 이거. 아, 씨.
근데 너무 감사하다. 아니, 사실 그때 너무 어수선하고 너무 힘들었는데 우리 둘이 축가받아야 될 날인데 너무 어수선하긴 했었어. 서운한 건 아닌데 그냥 약간 그래도 한 번뿐인 결혼인데 약간 그냥 그랬어요. 그래서 좀 서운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근데 코트님께서 이렇게까지 와서 노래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 축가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Just like this, no, it's never been better.